다니엘 헤니 어렵네요.
오, 진짜?
공조투 후기. 지금까지 혼란스러워 머리가 아픔. 진선규 씨가 섹시해 보임.
어. 어.
쫄티에 코트 입고 헤어스타일까지 그냥 시작했을 때는 어? 이러면서 했는데 이래도 되는 건미? 마지막에 현빈 때문에 팝콘을 눈에 넣으셨대요. 네. 팝콘은, 팝콘은 입으로 넣으셔야 돼요. 조심하세요.
주디님, 현빈 존나 잘생겼다 하면 다니엘 헤니 나오고, 다니엘 헤니 존나 잘생겼다 하면 현빈이 나옴. 마치 극중 윤아 간접 체험하는 느낌임. 유해진 씨는 한층 유해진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어우, 언어 유희.
음. <laughs>
내가 북한에 가는 게 빠를까? 통일이 빠를까? 림철령이 탈북하는 게 빠를까? 통일이 빠를까? 내가 북한에 가는 게 빠를까? 통일이 이게 뭐야? <laughs> 림철령이 탈북하는 게 빠를까? 통일이 빠를까? 내가 뭐, 이거 약간 그거?
끝이 안 난다는 거지.
아, 그런 거예요?
랩하시는 분 아닐까요?
음.
<laughs> 라임을 마신 것 같아요.
어, 어,
음. 아, 현빈 다니엘헤니 액션 잘하고 겁나 잘생김.
때문에 공조 삼 안 함.
근데 엔딩쯤엔 진선규 유해진이 겁나 멋있음. 윤아 철없는 처제 연기 정말 찰떡같이 잘함. 끝나면 민영이처럼 철
철던 남자? 철던 남자가 뭐예요?
철든 남자만을 사랑 어쩌고가 됨. 뭐지?
철던 남자만은? 공조투 후기. 질투하는 현빈의 얼굴짱. 난닝구 입은 헨리짱. <laughs> 질투하는 철령 끼부리지 말라고 경고하는 중. 이제 삼팔선만 넘으면 돼.
솔직히 철령 민영 때문에 공조 삼 안 하면 안 됨. 아직 림철영한테 들어야 할 말이 너무 많음. 말도 안 되게 뻔한 말도 림철영한테 들어야, 들어야, 들어야만 겠음.
음.
어우, 이거 어렵다. 아니, 저도 공감합니다. 철령 민영 스토리가 궁금해요.
그럼 맞아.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저도 검색하면서 많이 찾아보기도 했었는데 재미있게 어, 후기를 남겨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또 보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더 많이 보시고 또 더 좋은 후기, 즐거움, 재미있는 후기들 많이 많이 남겨주십시오.
네, 아직 신조어를 많이 몰라서 죄송합니다. 많이 공부하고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